오늘 호투를 펼쳤다고 뭐 벌써부터 기사에 많이 올라갔습니다.
예.
잘 던졌어요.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일단 제가 나가, 나간 상황이 점수를 뭐 허용하면 안 되는 사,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제 집중해서 막으려고 했고요. 그렇게 집중한 결과가 좋게 이어져서 저 개인적으로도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선발로 올라갈 때랑 이렇게 중간에 계투로 올라갈 때랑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나요?
아니요, 일단 최대한 점수를 적게 주고 잘 던지고 싶은 마음은 똑같고요. 이제 다만 중간에서는 던진 이닝이 짧기 때문에 최대한 짧은 이닝에 더 전력으로 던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런지 오늘 엄청 잘 던졌습니다.
네. 아,
팬 여러분들 박수가 아낌없이 좀 나와야 할. 어, 오늘 이제 진야곱 선수가 이렇게 중간 계투를 해주면 점점 더 두산 베어스의 허리와 마무리가 좀 탄탄해질 거잖아요. 후반기를 준비하는 두산 베어스의 어, 투수진들의 마음은 어떤가요?
예. 예. 전 전체적으로요. 아무래도 지금 여름 되면서 날씨 더워지고 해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선수들 모두 체력 단련 열심히 해가지고 또 남은 시즌 잘 준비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진야곱 선수가 생각하기에 두산 베어스의 올 시즌 마무리는 어떻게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예. 예, 저도 병헌 형이 말한 대로 예, 삼성 잡고 충분히 일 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정규리그에서 일 위 딱 올라가서 한국 시리즈를 기다리고 있는 포지션을 두산 베어스가 할 수 있겠네요.
예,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팬 여러분들과 함께 그 순간을 위해서 앞으로 한 달 조금 넘게 남은 기간 동안 진야곱 선수가 큰 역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후반기 시작하면서 제가 조금 팀에 기여한 부분이 너무 없어서 많이 죄송스러운데요. 앞으로 또 오늘 경기를 계기로 팀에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팬 여러분께 감사도 한번 드리죠. 감사 인사.
감사합니다.
응원 열심히 해주시니까 팬 여러분들 감사드린다고.
예, 더운 날씨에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어, 윙클베어에 담아서 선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성 팬들이 어, 받을 수 있도록 네, 남성 팬 여러분들 조금 양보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진야곱 선수가 지금 어깨에 왼손이 아이싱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데 날라갑니다. 자, 어린이가 받았네요. 함께해 주신 진야곱 선수 앞으로도.